Honestly, I don't know who the fuck to trust. Is he my friend or my
안녕하세요, 촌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촌삼입니다.
어, 헤어스타일 어디서 하신 거예요?
어, 집에서 했습니다.
아, 예.
<laughs>
머리 희한하다.
촌삼이의 최성길입니다.
예, 유동균입니다.
예, 박병용입니다.
농장 소개? 어떻게 하지? 아, 저희는 촌삼이인데요. 어, 촌동네에서 드리는, 예, 그 세 가지, 예, 맛과 향과 건강을 드린다는 의미의 그 컨셉으로 만들었습니다.
삼 년 정도 됐는데요. 어, 저희가 이제 셋 다 저기 총각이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농사 짓기 너무 힘들어서 셋이서 이제 좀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제 찾다 보니까 이렇게 마, 만나게 됐어요.
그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, 예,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는 프로그래머를 했었습니다.
종일 몇 시까지?
예, 하루 종일. 뭐 많게는 새벽 네 시까지 시골 내려와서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. 몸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맨날 앉아 있다가, 예, 아직도 좀 힘들긴 한데 여러 또 친구들하고 같이 하니까, 예, 그게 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뭐 우리나라의 그 지도, 지도를 이제 그리고 판매하고 이쪽에 관련돼서 일을 하고 전국적으로 많이 돌아다녔어요. 저는 그래서.
저는 미대, 미대, 미대를 나와서요. 어, 순수미술이 생각보다 이게 직장이 별로 없어요. 이제 하여튼 뭐 그래서 제 고등학교 동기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벽화 쪽에서 그림 그리다 왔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.
지역하고 좀 게 일단은 그 젊은 귀농인들이 많다라는 거. 그래서 그 서로 정보 공유가 굉장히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. 어, 각종 모임들도 많고요. 뭐 예를 들어 장구 모임, 무슨 뭐 댄스 모임서부터 시작해서 농사 관련 모임들도 많이 있고, 그래서 어, 외롭지가 않다. 일단 혼자 살아도. 예, 그리고 농사 관련해서 배울 수 있는 데가 많다. 가르쳐주는 분들이 많다. 예.
저의 십 년 뒤에는 여름에는 죽어라고 뼈 빠지게 또 일하고 있겠고 겨울에는 열심히 여행을 다니겠습니다.
저는 이제 예비 귀농자, 아니 초보 귀농자들을 위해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농부 마이스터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저는 이제 우순도순 어, 집질, 집 짓고 어, 지금은 뭐 없지만 미래의 누군가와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뽑아내야지 여기서.